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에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방아쇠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수렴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단테라는 사람이 쓴 작품 중에 신곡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단테는 그 책에서 자기 나름대로 지옥에 대해서 아주 무시무시하게 기록을 했는데요. 이 세상에서 가장 거짓되고 악한 사람들이 지옥에서 고통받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단테가 지옥을 그런 모습으로 그린 이유는 그래야만 이 세상 사람들이 악과 타협하지 않고 또 신의를 지키는 사람들에게 약간의 위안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심판에 대한 공포를 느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삼십사 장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으로 이사야의 신곡이라고 불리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사야는 열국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완전히 멸망할 것을 예언합니다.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이사야는 열국과 세계, 즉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와 모든 사람에게 내가 지금부터 하는 말을 잘 들으라 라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선포하는 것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예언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는 이사야는 주로 이스라엘과 유다에 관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은 자기들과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기 때문에 잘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과 유다가 당한 환난은 이 세상에 임할 대대적인 심판의 시작에 불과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든 열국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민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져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한마디로 어떻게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심판하시게 되면 모든 것이 진멸되고 살육당하게 되는데 그 살육당하는 자는 내던져지게 되고 악취가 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과거의 모든 영광은 사라지게 되고 모든 미래에 대한 희망이 사라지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세계의 열국 중에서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의 멸망을 구체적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에돔 사람들은 가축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에돔이 가장, 에돔에서 가장 귀한 재산이라고 한다면 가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아끼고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양과 염소, 소 이런 것들이 다 전쟁으로 죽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특별히 소라고 하는 소는 다 죽게 되는데 그것이 들소이든지 송아지든지 아니면 수소이든지 간에 모든 소가 도살장에 끌려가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짐승이 많이 죽는가 하면 에돔 땅이 피로 취하고 흙이 기름져서 번들거리, 번들거릴 정도로 가축이 많이 죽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에돔에 임하게 되는 저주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에돔의 시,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나갈 자가 영영이 없겠고. 에돔에는 언제나 불이 꺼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옥의 이미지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항상 불이 붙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지옥을 말, 말 가리켜서 지옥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지옥은 영원토록 불이 꺼지지 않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옆에도 지옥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었습니다. 게헨나 혹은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고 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하루 종일 쓰레기를 태우는 곳이었기 때문에 연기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에돔이 바로 이런 불이 꺼지지 않는 지옥과 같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일 절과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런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될 것을 말씀하고요. 사람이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땅은 들짐승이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기에 나오는 새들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어떤 새들입니까? 올빼미, 부엉이, 솔개. 이런 새들은 모두 부정함을 상징하는 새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주의 상징이지요. 결국 하나님께서 에돔을 저주하셔서 자기들의 땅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들어가지 살지 못하기 때문에 폐허가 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다시는 국가가 재건될 수 없, 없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한 나라를 세우려면 지혜자들이 많이 있어야 합니다. 원래 에돔은 세상의 지혜로 유명한 곳이어서 사람들이 감히 무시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한번 나라가 그렇게 무너지고 처지고 나니까 지혜자들이 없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나라를 세울 수가 없게 된 것이죠. 특별히 십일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것인지. 여기에 나오는 줄과 추는 집을 지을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이것을 사용해서 수직과 수평을 잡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돔에게 주시는 줄은 혼란의 줄이요 공포, 공허의, 공허의 추라고 말씀하고 있죠. 혼란과 공허 무엇입니까, 여러분? 혼란과 공허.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기 전의 상태에 대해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인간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또 상식이 통하지 않는 것으로 만들어 놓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반 은총을 빼앗아 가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기본적인 창조 질서를 뒤흔들어 놓으셔서 에돔이 혼란과 공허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옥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지옥에 대해서 멀게만 생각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있어질 심판만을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은 최후의 심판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지옥은 무엇입니까? 물론 우리가 나중에 믿지 않는 자들이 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일반 은총을 잠시만 거두기만 해도 그것이 지옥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지옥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것이죠. 지옥은 혼돈과 공허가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 통하지 않는 곳입니다. 상식이 통하지 않는 곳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물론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돔을 이처럼 지옥으로 만드는 분이 누구십니까? 누가 에돔을 이렇게 지옥으로 만드셨습니까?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에돔을 이처럼 혼돈과 공허의 지옥으로 만드셨을까요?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하나님께서 에돔을 이토록 잔혹하게 진멸하시고 지옥으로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의 보복, 하나님의 복수 때문입니다. 누구를 위한 복수입니까? 시온을 위한. 지금까지 시온은 에돔으로부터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시온을 위해서 에돔을 심판하시고 복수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악한 세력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바로 자기 백성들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심판의 의미가 에돔의 악이 극도에 달했기 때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시온을 위하여서 신원하시고 보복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악한 세력들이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건드는 것을 가만히 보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돔에게는 큰 저주가 되는 선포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말씀은 축복이요 또 자유의 선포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혔던 것들이 이제는 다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자기 백성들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그들을 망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때로 어려움을 당하고 세상의 어떤 세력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고 핍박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힘과 지혜와 노력으로 그것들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보복의 날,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기억하고 참고 기다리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그 구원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럴 때 악한 자들을 언젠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그들은 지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 때문에 근심하고 좌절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를 대신하여 보복해 주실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겪는 고난과 핍박, 그리고 억울함과 또 손해가 있습니다. 능욕과 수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언젠가 하나님의 보복의 날, 심판의 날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모든 것이 풍성하고 영원할 것 같았던 에돔이 무너지고 처참하게 무너지고 지옥이 되는 것을 보면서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날을 바라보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수고하는 방역당국과 의료진들 위로하시고 백신 접종을 통해 집단 면역 형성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과 염려와 아픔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문제와 아픔과 기도의 제목이 바로 이 시간 보복의 날, 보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위에, 가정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